인증패 먼저 전수해드립니다. 그리고 장관 명의의 인증서도 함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임금 감소 없는 주 사 일제 근무를 도입하고요. 직원 안마 시설이 있다고 하는데 이곳에 또 장애인을 고용을 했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여러분의 성장을
사회공헌 활동에는 크게 네 가지로 하고 있거든요. 그 쌀 나눔 행사, 검정고시, 그 다음에
장학금 주신 거.
네, 장학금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눔 펀드, 나눔 펀드로 최근에 또 어, 우크라이나의 그 비대면 교육 어린이들 대상으로 그거 하는데도 기부를 했듯이 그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주로 운영하고 있는데, 그걸 더 다른 영역들도 더 찾아서 또 지역사회 내에 음, 또 어두운 것이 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더 찾아내고 또 같이 더 자주 교감하면서 음, 활동하는 것들이 뭐, 뭐 이건 뭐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강화하고 꾸준히 해나가면 사회공헌 활동은 저희가 뭐 지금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음, 뭐 조금만 더 강화해내면은 뭐 될 것 같다는 그런 가제를 갖고 있는데요.